및 전망은 환경 및 보건 관련 공무원, 각 산업체의 보건관리자, 작업환경 측정업체 등으로 진출 가능하고 종래 직업병 발생 등 사회 문제가 야기된 후에야 수습대책을 모색하는 사후관리 차원에서 벗어나 사전에 근본적 관리를 도입하였고, 산업안전보건사항에 대한 국제적 규제 움직임에 대응하기 위해 안전인증제도의 정착, 질병 발생 원인을 차단하기 위해 역학조사를 실시할 수 있는 근거 산업안전보건법 제육 차 개정을 신설했습니다. 산업인구의 중 고령화와 과중한 업무 및 스트레스 증가 등 작업 조건의 변화에 의해 신체 부담 작업 관련 뇌심혈관계 질환 등 작업 관련성 질병이 점차 증가했습니다. 물론 유기용제 등 유해 화학물질 사용 증가에 따른 신종직업병 발생에 대한 예방대책이 필요하는 등 증가 요인으로 인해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 자격 취득자의 고용은 증가할 예정이지만 사업주에 대한 안전보건 관련 행정규제를 폐지하거나 완화로 인해 공공부문보다 민간 부문에서 인력 수요를 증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응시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응시 자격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먼저 기술 자격 소지자 중 동일, 유사 분야 산업기사, 기능사 일 년, 동일 종목의 외국 자격 취득자, 기능경기대회 입상한 사람, 관련 학과 졸업자 중 전문대졸 졸업 예정자, 산업기사 수준의 훈련과정 이수자가 자격이 주어지고 마지막으로 이 년 동안 동일, 유사 분야에서 일한 순수 경력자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격증 관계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가 있고 한 단계 높은 산업위생관리기사, 마지막으로 제일 높은 산업위생관리 기술자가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단계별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산업위생관리 산업기사는 수준 높은 숙련기능과 기초이론 지식을 가지고 기술 분야의 업무에 종사하는 자격입니다. 산업기사의 자격을 취득한 후 동일 직무 분야에서 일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는 기술사 시험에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다음 단계인 기사는 산업기사보다 한층 수준 높은 숙련기능과 기초이론 지식을 가지고 기술 분야의 업무에 종사하는 자격입니다. 기사 자격 취득 후 동일 직무 분야에서 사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경우 기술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위생관리 기술사는 각종 관련 분야 취업뿐만 아니라 승진, 보직, 자격수당 등에서 우대받는 고급 자격 면허증입니다. 기사 자격 취득 후 동일 직무 분야에서 사 년, 산업기사는 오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경우 기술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기술사와 같은 전문 기술 인력은 해당 분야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술시험, 검사 및 분석 관련 업무 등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